오늘 이 사면 얘기 나오면서 해버릴까요? 그 얘기 먼저 할까요? 네. 그게 메인 이벤트, 오늘 그 메인 이벤트 얘기일 것 같은데 그걸 먼저 해야 되나? 네. 이재명과 김경수는 어차피 한 편이잖아요. 여러분 정치에서요. 언제까지 그런 거 없어요. 언제까지 한 편 이런 거 없어요. 요동칩니다. 뭐 문재인하고 이해찬은 뭐 애시당초부터 왼수 관계였어요? 그런 거 아니거든요. 지금 상태에서도 또 그 대중이 있고 모두 한 와중에 김경수가 또 하나의 구심점이 될 수 있는 역할이 있는 거죠. 이게 정치가 재밌는 게 여러분, 이게 스펙타클해요. 서로가 그 인간관계에서 좋았다, 싫어졌다, 가까워졌다, 뭐 화해했다, 어쩌고가 정치만큼 스펙타클하게 전개되는 게 없거든요. 네. 네, 봄입니까? 이재명 부활할까 걱정입니다. 이재명이 죽은 것도 아니고. 자, 일단은 맨 처음에 그러면, 이게 지금 텐션이 지금 아직 안 올라오고 있는데 제가 텐션이 안 올라오는 상태에서라도 일단 오늘의 메인 이벤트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일단은 권지웅이란 민주당 비대위원이 있어요. 권지웅이란 민주당 비대위원께서 MB 사면 반대를 걸고 나왔어요. 근데 이분이 얘기하는 게 이제 CBS 김현정 인터뷰, 여기서가 이제 이분이 그 포인트인데요. MB 사면을 반대한다. 그런데 문정부 때 장관 또는 핵심 인사들을 지방선거에 공천하는 것도 반대한다. 이렇게 나왔어요. 요새 여러분 민주당 권력투쟁이 일단 개꿀잼이죠. 그러니까 문정부 때 장관 또는 핵심 인사들을 지선 공천 반대한다 그러면서 MB 사면도 반대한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건 여러분 이재명 쪽에 권력투쟁을 오지게 붙는 거죠. 자, 문재인 정부 같이 있었던 인간들 다 째지고 이제 우리가 지금 민주당은 우리 거야 이제 뭐 이런 식의 메시지인 건데, 예? 어머나, 디스플레이 캡처가 이렇게 돼서 이게 해서 이쪽 2번 이렇게 가야 되는 거겠죠. 자, 요런 메시지가 나온단 말이에요. 요런 메시지가. 자, 근데 문제는요, MB 사면을 반대한다. 이게 윤석열 당선인이 이명박 대통령 사면을 이렇게 건의하면, 그래, 이명박 대통령 사면, 이명박 사면 받고 우리도 사면 한 명 할게 라고 문재인은 분명히 그렇게 나올 거란 말입니다. MB 사면과 같이 사면이 될 사람으로 항상 거론되는 사람이 김경수죠.
자, MB 사면, 그러니까 1+1으로 김경수와 MB를 서로 트레이딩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지금 하는 건데 문제는 말이죠. 문제는 그렇게 해서 김경수가 나오면 앞에 있잖아요. 문재인 쪽 인사들을 싹 쓸어내는 거에 또 저항점이 생기는 저항의 구심점으로 김경수가 작용할 수도 있죠. 일단은 MB 사면 반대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거는 권지웅은 MB 사면 반대가 아니라 이거는 사실상 김경수 사면 반대인 거죠. 네. 김경수 사면 반대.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지선 출마와 관련돼서 문재인 쪽 사람인데 출마하지 말라고 하면 저거 여러분 특정인을 딱 겨냥해서 하는 거예요. 겨냥해서. 자, 여기서 뭐냐면 일단은 노영민이 충북지사를 나오겠다라고 하고 김현미가 전북도지사를 나오겠다고 하고 유은혜하고 전해철이 경기도지사를 나오겠다고 합니다. 결국 이 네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네, 김경수랑 MB랑 묶여지는 거고요. 지금 지선 출마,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쪽이 여러분 정말 세게 나오는 거죠. 지금 권지웅이라는 친구, 이 젊은 친구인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완전히 독단적으로 생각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요. 항상 뭐에 그 오더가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누구를 겨냥한 거냐? 일단 김경수, 김현미, 노영민, 유은혜, 전해철 이 5명을 최소한 5명은 겨냥한 거다. 민주당의 권력 투쟁이 이게 어떻게 협상을 하고 어떻게 타협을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오늘 선빵을 친 거다. 권지웅이란 친구를, 그래서 이렇게 권지웅 비대위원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어떻게 갑자기 비대위원을 권지웅 저 사람이 뭔데? 이렇게 생각이 되잖아요. 그러면 저런 사람들일수록 은폐되어 있는 공격수란 말이에요. 은폐되어 있는 공격수. 야, 이걸 까. 누구를 까? 이런 오더가 정말 강력하게 나오고 그 오더가 MB 사면 반대를 하면서 이건 전부 다 내부용이다. 김경수 사면 반대, 김현미, 노영민, 유은혜, 전해철의 출마 반대. 이렇게 가는 거다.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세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이건 민주당 쪽 여러분 지금요 제가 그런 게 민주당이 콩가루가 되는 게 윤석열 정부가 제일 쉽게 가는 길이에요. 쉽게 가는 길입니다. 자, 권지웅 비대위원 문재인 정부 책임 있는 사람 공천 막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공천 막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사면도 반대다. 이거는 김경수의 사면을 반대하는 거고, 그리고 김현미, 노영민, 유은혜, 전해철 그 외 등등등도 있겠지만 최소한 거물급 인사로는 이 정도의 지방선거 출마를 막는 거다.
행동대원, 예, 김진견님, 아유, 그렇게 저는 그렇게 말을 못하지만 김진견님은 그렇게 얘기를 하실 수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면 딱 느낌이 맞죠? 자, 여러분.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거 있어요. 이 와중에 있잖아요. 자기가 경기도지사를 출마하겠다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여기서 또 포지션이 정말 이게 코미디 같은 얘기인데, 자기가 출마하겠어. 이재명 지사, 완전히 이재명 지사 쪽에 딱 붙고, 뭐 지금 비대위원회 박지현 비대위원장 뭐부터 시작해서 쭉쭉쭉쭉 빨아대면서 자기가 경기도지사를 출마하겠다라고 첫 번째 어필을 한 사람 안민석입니다. 여러분, 요번 대선 결과를 통해서 봐도요. 요번 대선 결과를 통해 보면 민주당이 지방선거에서 경기도지사를 승리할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경기도지사 요번에 대선 득표율 윤석열 후보와 이재명 후보의 그 당시 윤석열 당선인과 이재명 후보의 득표율을 보면 경기도에서 민주당이 이길 확률이 정말 높은 상황인데, 그때 이재명이 저질러 놓은 여러 가지 것들을 다 덮고 뭐 기타 등등 내가 어때? 라고 지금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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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손을 들고 있는 게 누구다? 안민석이다. 여론조사는 내가 1등이다 이러면서 자가발전을 하고 있지요. 자, 현재로서 오늘요. 안민석도 그렇고 유승민도 그렇고 여러분 자가발전이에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자가발전인데 유승민이 경기도지사 가면 못 이긴다고 봐야지. 경기도지사 자리는 여러분 쉬운 자리가 아니에요. 쉬운 자리가 아니니까 경쟁력 있는 사람을 보내야 될 거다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일단 안민석이 이렇게 자가발전을 하고 있다. 그 와중에 오늘 여러분 정말 골 때리는 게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 그러면서 안민석이 오늘 또 뭐 했냐면 MB 사면을 반대했어요. MB 사면. MB 사면 나 반대오시다 그러고, 그러니까 안민석, 권지웅이 같이 움직이고 있으면서 안민석은 나 경기도지사 나 출마 어때? 내가 여론조사 1등이야. 막 이러면서 이렇게 어필을 하고 있죠. 이건 정말 웃긴 상황이다. 근데 박세원님 감사합니다. 백종원 경기도지사? 일단 갸우뚱. <laughs> 일단 갸우뚱이고. 자, 오늘 여기서 이제 이 와중에 서울시장 관련돼서 우상호 서울시장 꿈 포기, 비대위 논란 이 정도에서 그만하자. 비대위 책임 논쟁 그만하고 지혜 모으자. 자기는 출마 안 한다. 서울시장 불출마를 선언하고 대선 패배에 책임을 지겠다고 밝혔다.
비상 논란에 대해 책임 논란은 그 정도에서 그만했으면 한다며 지방선거를 앞두고 힘을 모으자. 그리고 박영선하고 경선을 붙었고 서울시장 선거 있을 때마다 경선에 나와서 치열한 경쟁을 했던 우상호 의원이
개싸움은 강용석이죠. 싸움이라도 하려면 그나마 강용석 유유.
네, 이번에 서울시장 불출마를 선언했다. 저건요, 여러분, 비대위 박지현이 성비위자 기타 등등 절대 지방선거 출마 안 된다 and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잖아요. 우상호 있잖아요. 난 우상호가 서울시장 꿈을 접었다는 게 너무 웃겨. 왜 쫄았을까? 쫄았나? <laughs> 쫄았나? 쫄았나? 자, 일단 요 얘기는 여기까지. 그래서 일단 서울시장을 둘러싸고도 얘기가 여기까지다. 자, 그리고 있잖아요.